한 시 사십구 분인데 다시 켰어요. 네, 그래가지고 지금 힘든데 어쨌든 근데 그리고 지금 여기 마이크 여기 있잖아요. 이게 원래는 스마트폰 거치대입니다. 스마트폰 저렴이 거치대인데 여기다가 이거를 최대한 수평을 좀 맞춰놔가지고 마이크를 이렇게 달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했고, 어, 마이크 필터를 조금 수정을 좀 했고, 그래서 방송을 다시 하고 있는데 지금 마이크 테스트 하는 겸 해가지고 다시 하는 거니까. 근데 제가 취미 카테고리인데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알 수가 없어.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어쨌든 현재 마시고 있는 거는 덴마크 테이크 라이브 망고입니다. 자몽인가? 그것도 있는데 그냥 망고로 가져왔어요. 어쨌든 지금 스타크래프트가 만 천 명 이고, 근데 제가 스타크래프트 방송은 아니잖아요. 그냥 보정하고 글 쓰고 그런 방송을 할 건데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되게 고민이 많네. 취미로 한번 들어가 볼까? 누가 있는가? 이백사십 명 참여 중? 뭐 하는 건데? 편의점 마당 소통 너만 오면 돼. 시청자과 이렇게 되어 있고. 아, 그냥 어, 나도 있네? 사진작가 선류 하동수. 약간 이게 좀 뭔가 뭔가지 않나? 여러분들 그런 생각 들지 않으세요? 약간 뭔가 뭔가야. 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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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맞냐? 이런 생각이 드는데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알 수가 없어. 그런 것은 우리가 알 수가 없어. 알 수가 없어. 어쨌든 지금 코앞에다가 그냥 마이크를 갖다 놓고요. 방송을 하고 있는데 대신 사진 하나는 하나 틀어놔야 되겠다.
사진 하나는 틀어놔야 되겠어. 뭘 틀까? 음, 그냥 여러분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간단한 사진을 하나 틀어놓게, 틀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윈도우 캡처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보시면은 되게 간단한 사진이죠. 어, 부산입니다. 부산. 부산에 있는 다대포 해수욕장인가? 일단 광안리는 아니야. 광안리는 아니야. 청사포도 아니고 반대에 있는데, 아, 해운대, 해운대 어디, 어디, 어디더라 여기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근데 좋았어요. 사진. 이건 캠을 좀 바꿔야 되겠다. 이렇게 나가게 한 다음에 이런, 이런 사진입니다. 네. 이거 뭐 좀 있으면은 아마 며칠, 뭐 내일 올릴 수도 있고 제 마음에 따라서 그냥 언제 올릴 수, 언제 올릴지 알 수는 없는데 그냥 어, 네. 곧 올라갈 겁니다. 인스타나 뭐 이런 곳에. 보정을 좀 자연스럽게 했습니다. 자연스럽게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그런 거고요. 이제 다시 돌아와서 네. 디사겔, 디사겔로 다시 돌아왔어요. 네, 마이크를 최대한 입 가까이에 놓는 방식으로 일단 했고요. 어, 노력을 좀 기울이고 있습니다. 기울이고 있는데 방송이 어떻게 될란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 일단은 카테고리를 그러면 취미에서 어, 스타로 바꿔야 되나? 아니다. 또 괜히 스타를 했다가 저 그 사진 보정하고 글 쓰면은 좀 사람들이 이상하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일단 스타를 한 다음에 참여자 수 제일 낮은 사람을 한번 찾아봐야 되겠다. 그 사람은 도대체 무슨 방송을 하길래 참여자 수가 제일 낮은 것일까? 외국인도 있고요. 어, 맞네요. 시청자가 없는데 열심히 방송을 하는 사람들 많이 있구나. 근데 스타는 하네요. 결국은 다른, 다른 짓은 안 하는 것처럼 보이네.
어, 다른 짓 하는 사람도 있구나. 음, 다른 짓 하는 사람도 있어. 있긴 있는데, 있긴 있는데, 어쨌든 다들 스타를 하는군. 끄고, 어, 사람이랑 하면은 미안해가지고 컴퓨터랑 하겠습니다. 컴퓨터랑 빌드 연습한다고 생각하면 되겠다. 빌드 연습한다고. 네, 제가 이제 테란 연습하고 있어가지고. 근데 마이크가 이렇게 있는데 약간 이게 좀 손이 앞으로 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맞냐? 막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지금 잘 되고 있는 거 맞죠? 잘 되고 있죠? 네, 잘 되고 있네. 제가 너무 그 못하니까 진짜 요새 실력이 너무 많이 떨어져가지고. 어쨌든 이러면 도착하면은 이제 사백 원 정도 되잖아요.
Not enough minerals.
그래서 이렇게 하고,
Not enough minerals.
설마 저글링이 오진 않겠지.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이렇게 한 다음에 supply depot 지어야 되겠다. 적은 한시네요. 마린.
Not enough minerals.
아, 뭐 해야 되지? 가스 지어야 되나?
Not enough minerals.
가스 지어. 어, 약간 적절한 위치에 미사일 터렛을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하나 더 지을까? 울트라 고줄 수도 있잖아. 빵구 업그레이드 이백 원이야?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와, 되게 비싸다. 되게 비싸다. 가스가 남으니까요. 가스를 두 개. 오케이, 이렇게 하고 육 번에 있는 거를 그냥 여기다가 내리죠. 괜찮을 것 같습니다.
육 번을 다시 여기로 들어오고 이거를 영 번 하고 이렇게 하고 에스지로 맞고요. 병력 네 개는 이제 여기다가 놓고 이렇게 하고 육 번이 없네? 구 번이 다 죽었구나. 지금 칠 번에서 마린 하나 섰고요. 이런 식으로. 얘네들은 약간 노는 병력인데 이렇게 하면 A가 누를 수가 있잖아요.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 다음에 다른 데도 있나? 뭔가 있을 것 같으면서 없네. 원래 컴퓨터가 막 되게 이상한 데다가 그런 걸 멀티를 피는데 끝났다고 벌써? 끝났습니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제트 파이브 투가 올해 출시된다고? 클래식한 이천사백만 화소 이미지, 업그레이드된 익스피드 세븐. 음, 음. 과연 출시가 잘 될라나? 차라리 이런 장비 얘기가 훨씬 나은 것 같아. 이런 사진에 대한 어줍잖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느니 장비 얘기가 나은 것, 나은 것 같아요. 네. 어... 일단 저는 태국에서 전시를 하고 있고요. 그 외에 전시는 잘 모르겠네요. 뭐 있었나? 제가 워낙에 많은 전시를 하니까 기억이 잘 안 납니다. 확실히 커뮤니티는 머리가 아파.
자, 저는 오십오 점 팔 렌즈를 굉장히 극혐하면서 입문을 했습니다. 이걸 쓰면서 존나 힘들었어요. 왜 이렇게 좁게 찍힐까? 화딱지가 났죠. 제가 찍고 싶은 건 좀 더 넓은 그런 거였는데 이십사 밀리미터나 삼십오 밀리미터다 뭐 이런 거였었는데 오십오 밀리미터는 저한테는 굉장히 좁게 느껴졌습니다. 오 군 칠 매? 그래도 렌즈 알이 좀 나름 뭐 커다란 게 들어가긴 했네요. 비구면이 세 개가 들어갔고 그러면 해상력은 좋지만 <clears throat> 이디 렌즈가 없으니까 수차 억제는 아, 손을 놨고 해상력에 몰빵. 아하. 보케는 들어올 거고 뭐 실제로 제가 써봤으니까. 네. 에프 일 점 팔 리니어 모터 사십구 밀리미터 필터 길이 칠십 점 오 무게 이백팔십일. 괜찮았어요. 괜찮은데 음, 괜찮지만 안 습했다. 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안 습한 렌즈였다. 제가 이거를 좀, 음, 싫어했었는데 이제는 좀 알죠. 제가 이십사 밀리미터와 삼십오 밀리미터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이제는 좀 알 것 같죠. 네, 경험을 좀 했으니까 지금은 좀 알고 있습니다. 저는 이 오십 점 이도 썼었어요. 여기 나오잖아요. 십 근 십사 매 오십 점 이, 오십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이. 이거 되게 비싼 건데 이백사십인가 이백육십인가 주고 샀는데, 네, 엑스에이 렌즈가 세 개가 들어갔습니다. 이디 렌즈는 없어요. 어쨌든 오십 밀리미터는 제 취향이 아니다. 이거를 확실하게 알 수 있었죠. 제가 지금 소니 뭐 돈이 많아서 소니 렌즈를 살 수 있다고 한다면 무슨 렌즈를 살까요? 어, 고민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음, 웬만한 건 다 있어가지고 갖고 있으니까. 자이스라는 마크, 이거 로고를 제가 좋아하기는 하는데 저 이미 사모금이 있으니까 이거 네, 좀 뭔가 뭔가고 잘 모르겠네요. 뭘 돈이 엄청 많은 사람이라면, 제가 돈이 엄청 많은 사람이라면 글쎄 일단 이사칠공은 살 것 같고, 왜냐면 제가 이사칠공을 많이 썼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얘가 그래도 이십 메가 들어가긴 하는구나. 얘가 십팔 메 이십. 어쨌든 이렇게 세팅을 다시 해서 방송을 다시 켰는데, 어, 이게 뭐 잘 되고 있는가? 잘 되고 있겠지. 아까 제가 열심히 했으니까. 이거를 마크를 안 보이게 바꿔볼까? 얘를 이렇게 하면 되지. 이렇게 해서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하면, 아, 그래도 보이네? 이렇게 하면 이거를 이렇게, 캠이 여기 있으니까, 그죠? 캠이 여기 있으니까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시행착오가 많았네요. 그 와중에 스타도 하고 재밌는 방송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만할까요? 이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선류하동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